안녕하세요. 꽃이 좋아 story입니다. 오늘은 보험이들을 순 자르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더 더워지기 전에 수형을 잡아주려고 해요. 많이 컸죠? 예쁘게 알아서 잘 자라는 아이도 있지만 일자형으로만 자랄 땐 풍성하게 키우기 위해서 순집기가 꼭 필요해요. 이 아이는 벌써 꽃이 피고 있어요. 일자형으로 위로만 크려는 아이지요. 순을 따주면 가지가 많아집니다. 순을 자를 때는 가위나 칼로 해도 되고요. 저는 손톱으로 따주려고 하는데 잘 안되네요. 칼을 소독하고 칼로 한번 해볼게요. 칼은 조심조심 해야 돼요. 저번에 손 베인 적이 있거든요. 칼도 무서워서 다시 손톱으로 해보겠습니다. 손톱으로 콕 찍어서 옆으로 톡 따주면 돼요. 새순만 따줘도 되는데 저는 삽목도 할 거라서 좀 더 크게 잘랐습니다. 이 아이도 잘 크고는 있지만 순집기를 해줄 거예요. 윗부분을 톡 따주면 되는데요. 거기에 생장점이 있거든요. 가지가 여러 개 있을 때는 전부 순지르기를 해줘야 돼요. 모두 안 잘라주면 한쪽만 길게 자라게 되니까요. 여기 꽃대도 있지만 꽃대를 포기를 하고 그리고 순을 잘라줄 거예요. 어, 얘들의 미래를 위해서 순을 잘라줬어요. 꽃은 나중에 봐도 되니까요.
좀 아깝긴 하지요. 오늘 얘들을 다 순 자르기를 해주면 삽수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영상 두 배로 빠르게 돌려서 볼게요. 순 자를 때는 별로 어렵지 않지요. 그냥 윗부분을 제거해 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키 브릿지는 곧 꽃이 필 것 같은데요. 이것도 꽃대도 따주고 순 지르기를 해줄 거랍니다. 세 개 정도 순을 잘랐어요. 생장점은 다 잘라줘야 돼요. 어, 뿌리는 것은 과산화수소랍니다. 소독을 해주면 상처도 세균 없이 잘 아무는 것 같아요. 물론 안 뿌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뿌리는 게 더 안전한 것 같아서 뿌리고 있습니다. 순 자르기를 해준 지 열흘 정도 지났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볼게요. 곁순들은 한 삼, 사일이면 조그맣게 생겼었어요. 지금 더 많이 컸네요. 이렇게 순을 잘라주면 곁가지가 나와서 두 배로 풍성해지겠지요. 잘린 부위 옆으로 이렇게, 어, 곁가지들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쪼꼬미 새순들이 귀엽게 나오기 시작했고요. 제라늄이 일자형으로 자라고 있다면 저처럼 순집기를 해주세요. 일주일이 지나면 새순이 나고 금세 풍성해질 거예요. 풍성해지면 꽃대도 많이 올라와서 그러면 꽃도 많이 핀답니다. 작을 때 순집기 해주는 것도 좋아요.
순 따주기가 아깝고 걱정돼서 못하는 경우도 있지요. 저도 처음엔 그랬는데요. 순집기에서 떼준 삼, 삽수들은 물꽂이나 지피 삽목을 해주세요. 음, 그러면 쪼꼬미들이 일주일 동안 어떻게 컸는지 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쪼꼬미 삽수들은 실내에서 식물 등에 두었어요. 아직 뿌리는 없지만 모두 건강해 보입니다. 옆으로 보니까 더 작아 보이지요? 위에 새순들이라서 작아요. 너무 작은 것들은 물꽂이를 해줬고요. 나머지들은 지피 삽목을 했답니다. 모두 아직까지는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여름 오기 전에 순 자르기만 해서 풍성하게 수형을 만드시고 삽수들은 지금 삽목해서 보험이들도 만들어 보세요. 조금 더 더워지면 삽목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어, 모주들은 휴면기에 들어가서 함부로 상처도 낼 수가 없어요. 무르기 쉬우니까요. 오월도 덥긴 하지만 삽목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오늘도 날씨가 너무 덥네요. 시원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